어떤 여자든 유혹하고 싶다면 성격의 반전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젊었을 때 저는 나쁜 남자 이미지만 내세웠습니다. 스릴을 좋아하는 여자들은 끌렸지만 많은 여자들은 제가 문제아처럼 보여 피했습니다. 착한 여자들은 저를 두려워했죠. 그러다 저는 새로운 걸 시도했어요. 바로 제 감정적이고 로맨틱한 면을 드러내는 것이었죠. 사실 원래 그런 면이 있었지만 보여주면 약해 보일까봐 숨겼던 거죠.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생각이었어요. 이제 저는 어떤 여자도 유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나쁜 남자 이미지는 스릴을 찾는 여자를 끌어들이고 로맨틱한 면은 감정적인 여자를 사로잡았죠. 대부분의 남자들은 한 가지 면만 보이는데 그건 대개 부드러운 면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그렇다면 좀 더 자신감 있고 지배적인 면을 개발하여야 합니다. 이미 나쁜 남자라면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.